오늘 할 게임 Who's at the door 8번 796 게임이다. 주인공은 조현병 환자로 집에 찾아오는 방문자에게 약을 받아야 한다. 환각이 사라진다면 문을 열어주고 만약 환각이 사라지지 않는다면 문을 절대 열지 말고 약을 먹어야 한다. 환각을 조심하며 8일을 버티면 되는 게임이다.
어? 왔다. 뭐 오는 소리 들렸는데? 오씨. 오! 어? Day2? 뭐야? 방금 그게 정상이라고? 인형을 찾으란 건가? 오 깜짝아. 인형? 인형을 찾아야 되나? 어? 왜 다 찾았어? 뭔데? 뭐야? 이러고 되는 거야 이거? 아니 뭐가 정상인지 모르겠네.
모르겠어, 정말 난 모르겠어.
정상 맞아?
안녕하세요.
아 정상이야?
이상하다, 이상해.
정상인 척은 안 생겼는데. 어? 같은 사람인데? 이러고 되는 거 아니야? 어 깜짝아!
문을 열어.
가짜잖아 또 딱 봐도. 아 숨어있으면 오케이. 어? 몸통이다. 어!
거울 속엔 누가 있을까?
깜짝아.
긴급 속보입니다.
어 뭐야?
경기도의 한 산속 별장에서 심각하게 훼손된 시신이 발견되었습니다. 피해자들은 모두 외형적으로 심각한 손상을 입은 상태였으며 경찰은 추가적인 실종자가 생존해 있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수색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특히 별장에서 다수의 의료 도구가 발견된 점으로 미루어 보아 용의자가 현직 의사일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사건과 관련된 추가 소식은 확인되는 대로 신속히 보도하겠습니다.
지금 애가 그 의사인가? 일단 집안에 의사 있긴 하거든요. 이름이 이렇게 잘. 아 오케이 오케이.
의미심장한데. 맞지?
마주치는 눈빛이.
오케이. 1월 1990.
세상에서 가장 예쁜 손은
맞잖아.
우리 같이 놀아요.
그럼 6일? 어? 왜? 왜? 딱 봐 비정상이었잖아. 없고 없고 없잖아. 어? 어, 가짜다. 일단 거실은 없는 것 같은데? 없잖아. 없고. 어? 발자국.
발자국.
어, 뭐야? 어... 먹을 수 없네? 가봐야 되나? 이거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먹을 수 없으면 되네? 가봐야겠다. 얼굴 같은데? 얼굴이잖아. 왜? 깜짝이야. 그냥 3일째. 네, 열어보죠. 일반 정상 같지? 정상 같긴 해. 아니었네. 하지 말자, 다. 가야 되나?
문을 열어, 문을 열어.
사라졌으니까 괜찮은 거 아닌가? 상현상 났다. 쉬운 거 났다, 쉬운 거.
어, 나왔다. 확실한 거 나왔다. 확실한 거. 저기 사라지니까 위험한 건 아니잖아. 이야.
우리 같이 놀아요.
깼다. 깼다. 어, 뭐야? 9일도 있어? 8까지 아니었어? 더 있네? 세상이 조용하다. 평소에 들리던 소음이 없다. 위험한 거 아니야? 어? 아침이다. 괜찮은 거니? 나오대? 나오 되는 거 맞아? 살인자 돌아다닌다며. 오! 씨발, 오지마. 어? 아, 이제 밖으로 나가는 거야? 아, 뭐야. 안 돼. 정신병원이야? 정신병원에 감금된 건가? 어떻게 된 거지? 일단은.